우리 부천에는 이 근로자 건강센터 설치법이 통과되면서 부천에 시범적으로 근로자 건강, 건강관리센터가 아, 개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중소기업들의 산재 처리가 잘 되지도 않으면서 몸만 쑤시고 아픈 우리 근로자들의 건강관리를 무료로 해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필요하실 때 적절하게 잘 이용하시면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 좀 해야 될 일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공공부문 특히 뭐 청소업체 근로자들이나 어, 지자체 이제 산하기관 이런 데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어, 생활임금 제도 도입하는 걸 준비. 이걸 이제 예방하기 위한 체불임금 근절법을 발의를 했습니다. 회사가 정말 어려워서 휴폐업 상태로 들어가서 임금을 체불하고 있는 데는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대부분 정상적으로 잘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이 임금을 체불하고 있는 경우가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들 기업이 임금을 체불할 경우에는 이행강제금 제도를 도입하고 체불된 임금에 대해서는 연체이자를 적용하는, 그래서 임금 체불 근절법을 지금 대표 발의를 해놓고 이번 정기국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부천노총! 부천노총! 고맙습니다.
노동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 고용노동 노동가족의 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간 여러분 일선 산업 현장에서 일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고용부도 앞으로 여러분의 애로사항 해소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안전하고 즐거운 체육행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대회를 아주 훌륭하게 준비해 주신 우리 황만성 우리 노총 의장님께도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김만수 시장님 외 여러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노동가족 여러분들이 화합과 결속을 다지는 아주 유익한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 관계상 다 모두 모시지 못한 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번에 좋은 기회 있을 때 꼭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부천지역 경제발전의 주역 십만 근로자를 대표한 우리 선수일동은 이천십삼 년 부천지역 노동가족 체육대회를 맞이하여 본대회 목적과 취지에 따라 책임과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하고 노동조합의 동제를 바탕으로 부천지역 근로자의 단결과 친선을 도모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다짐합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팔 일 참가자 일동.
큰 박수로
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조금 불안하기는 한데 운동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 같습니다. 이 년 전인가요? 아, 체육대회 전날 비가 억수같이 내리다가 당일날 아침에 기적처럼 비가 멈췄던 때가 있었습니다. 동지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축제의 날입니다. 그리고 화합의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단결과 단합의 날이고 부천노총의 깃발 아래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날입니다. 오늘만큼은 일상에서 벗어나 동지들과 깊은 우정도 나누고 회포도 푸는 그런 좋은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만큼은 부천노총의 깃발 아래 우리 모두가 얼싸안고 더덩실 춤추는 그런 멋진 하나가 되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부천노총 화이팅 힘차게 외치면서 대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천노총 화이팅!